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백칠에서 백팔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삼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를 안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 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셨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삼 년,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십분의 일 에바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어, 어버이, 우리의 어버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어버이라는 것은 참 놀라운 그런 어, 이름이죠. 엄마, 아빠, 모든 것이 다 덮어지는 것이고, 음, 그렇게 부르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그런 어, 이름이죠. 특히 군대에 갔을 때, 어, 타지에 갔을 때, 혼자 외로이 있을 때, 음, 어, 이렇게 어버이라는 분들은 참 특별한 존재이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버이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버이는 어떤 일들을 하냐면 의식주와 필요를 다 채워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본을 보이고 잘 섬기고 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도록 돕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어버이 직분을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어버이가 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 모든 식품에 보면 유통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 소비기한이라고 바뀌었는데 그것은 왜 있냐면은 그 이전에 다 먹으라는 거죠. 그것이 지나면 어, 많이 발효가 되고 곰팡이가 생기고 냄새가 나고 벌레가 득실하다. 그래서 신선한 것을 먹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에서도 그러한 음식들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육신적인 양식을, 양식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렇게 주시고요. 영적인 양식으로 안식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십삼, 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아멘.
뭐라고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고생스럽게 힘들게 도망 나오게 했느냐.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고 고기 가마 곁에서 그들과 함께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게 끌고 왔느냐라고 불평불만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전 시간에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모든 진에 덮이게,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든 곳에 덮이게 하셨어요. 저녁에는 메추라기 고기를 먹게 하신 거죠. 그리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어떤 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어서 그것을 먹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내리셔서 불평하는 이스라엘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버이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무엇이 필요한지, 불평불만하는 그런 마음이 무엇인지, 나에게 쌓인 어떤 분노는 무엇인지, 잘못된 감정들은 무엇인지, 그것을 누구로 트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어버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무엇이 마음에 안 들을까? 무엇이 먹고 싶은 것일까? 어떠한 필요가 있는 것일까? 생각하고 그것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정적인 것일 수도 있고 정말 육신적인 것일 수도 있고 생각적인 것일 수도 있죠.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편한 감정, 배고픈 마음, 또한 어떤 정말 힘든 그런 생각들, 그리고 지금 꼬르륵거리는 그 배의 모든 그런 육신적인 것까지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 아무든지 아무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특별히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두어라. 곧 너희 사람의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는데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거두어라. 한 오멜이라는 것은 이 점 이 리터라고 합니다. 이 점 이 리터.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게 이 리터짜리 물병이죠. 요 정도 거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하루에 요만큼 먹어라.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튀밥 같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음, 달, 달달하기도 하고 그것이 여기 가득 채워서 어, 아침 저녁 점심 저녁이라면 세 번 나눠서 이렇게 먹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먹을 만큼 거두어라. 그런데 십육 절 그 뒤에 보면은요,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까지 얘기하시는 거 보면 거동이 불편하거나 너무 어리거나 그리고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은 갖다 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한 따뜻한 마음으로 이것을 거두고 풍족하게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능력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부족하거나 남지 않도록 오멜, 한 오멜만큼만 갖게 하셨습니다. 이로써 백성들 사이에 불화가 생길 수 있는 빌미를 놀라운 방법으로 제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날을 넘긴 것은 어떻게 되었다고 됩니까? 남겨두지 말라 하였지만 이십 절에 보면 그것을 아침에 두었더니 그 다음 아침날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기서부터 계명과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계명과 율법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은요, 그것이 우리에게 계명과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계명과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모로서 어버이로서의 본이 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십 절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결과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삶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날을 넘기지 말아라. 내일을 염려하지 않고 하루하루 주님만 붙잡고 주님만이 생명의 원천이심을 경험하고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이 만나를 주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어버이의 삶으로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내일을 어떻게 살아가지? 그 다음 날은 어떻게 살아가지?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신 만나를 감사하고 만족하고 살아가는 삶, 이것이 행복과 이어지겠지요. 더 많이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만족하며 제일 맥시멈으로 풍족하게 누, 누리고 그리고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상태와 믿음과 그러한 어떤 만족이 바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나 이거 이거 하려면 이만큼 더 필요해, 이것이 아니라 이만큼 주어졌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누리며 삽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것이 만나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원치, 원천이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신의 능력만 믿고 더 소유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사람은 날마다 피곤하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의 그 내용은요, 그날 주시는 하나님의 양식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린 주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나는 하루도 한순간도 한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출애굽 교훈입니다. 아, 엄마는, 우리 아빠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 하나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고 사시는 분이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 되신다는 것을 나는 알아. 왜? 엄마가 그렇게 사시거든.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야. 내가 오늘 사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이야. 목숨, 숨이 쉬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한순간에 바이러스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일 분 일 초 한 시간 하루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야. 행복이야. 단지 하루하루 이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루를 은혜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너무 심플해집니다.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잠을 못 잘 이유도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살았으니까 됐어. 내일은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를 양식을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화가 나셨을까요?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그 앞절에 보니까요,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듣지를 않는 거예요. 지키질 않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냉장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일은 휴일이니 너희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이틀 여섯째 날에 두 이틀의 양식을 그렇게 간수하라고 하는 거예요. 저장. 냉장고가 없는데도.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그렇게 저장하고 간수했지만 냄새도 나지 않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지났는데도 하루 이, 이상의 어떤 양식들은 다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겼는데 토요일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자면 토요일날 이틀의 양식을 준비했는데 그것이 벌레도 생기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할렐루야. 아멘. 땅에 묻었을까요? 아니죠. 똑같이 똑같이 저장을 했는데 그날은 썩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증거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얼마나 이 일이 진행됐을까요? 사십 년 동안. 지금도 사십 년 동안 쌩쌩한 냉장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여섯째 날에 이렇게 쌩쌩하게 그 음식을 보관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주셨어요. 이제 우리의 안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면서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볼 때 누릴 수 있는데요. 안식일에 하는 일들을 한번 보시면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이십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아멘. 어떤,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의도하신 걸까요? 내 말, 말을 잘 지키라고 하시면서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왜 이 계명과 율법을 정하여 주셨을까요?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언약을 그대로 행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이들이 병들면 안 되겠죠. 그러면 하루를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를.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생명 바이오 리듬은요, 일주일에 하루를 쉬지 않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피로하고 과로하고. 똑같은 일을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더 많이 거두고 어떤 사람은 더 적게 거두는 사람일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아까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 의하면 그렇죠. 그런데 이십구 절 보면 안식일을 줌으로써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준다. 이것이 첫 번째 의미고, 너희는 각기 초소에 있어라. 처소에 있으면 뭘 할 수 없습니까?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피곤하지 않고 온전히 릴렉스하고 어, 말하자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맥시멈으로 충전하라는 것이죠. 체력이나 모든 음, 마음이나 어떤 정서적인 것이나 이 모든 피곤한 스트레스, 이 모든 것에서 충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장 필요한 것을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똑같이 적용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다르게 더 나아가서 풍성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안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온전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오직 우리 주님 안에서 빠져나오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안식입니다. 그 안식은 은혜이며 구원이며 평안이죠. 육체적인 안식도 필요합니다. 주구장창 공부만 시킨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쉴 수 있는 시간도 주는 거예요. 하루를 평안하게 하나님 안에서 쉬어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 너의 안식이야. 너 오늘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이거 안 하면 뒤처져. 이것이 아니라 괜찮아, 오늘 쉬어도 괜찮아. 네가 쓰러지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오늘 하루 쉬어야 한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그러한 본을 어, 삼아야 되는 겁니다. 아빠 오늘, 엄마 오늘 쉬는 날이야. 그러니까 우리 같이 쉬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어떠한 마음을 주시는지 한번 생각하면서 조용히 한번 그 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처럼 안식을 해보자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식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하나님의 그런 사역자로서 날마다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새 힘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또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모세에게
아멘.
십분의 일 개발.
하나님께서 후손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명령을 하는데요. 만나를 어떻게 하라고 그러죠? 간수하라. <laughs> 재밌는 이야기죠. 간수하면 어떻게 되죠? 벌레가 먹고 냄새가 나고 썩어요. 그런데 이거를 대대에 간수하라고 하시죠? 얼만큼? 이만큼. 왜 이만큼 간수하라고 할까요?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하루에 이만큼 먹고 살았어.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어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살리셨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살게 하시고 이어오시고 인도하셨어 라는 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교육할 목적이에요. 본을 보이고 보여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교육할 목적으로 만나를 대대로 간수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십 년 동안 지금도 있어요. 율법계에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단 말이죠. 본 적은 없습니다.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우리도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구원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가르치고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렇게 가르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본을 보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야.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어. 이렇게 보여주면서 교육하는 거예요. 이거 봐봐. 이게 뭔지 아니? 이 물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만큼의 만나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여주셨어. 하루에 이만큼 살고 살았, 이런 이만큼 먹고 살았단다. 밤에는 무엇이 왔는지 아니? 메추라기가 날라왔단다. 바람을 타고 메추라기가 날라와서 우리가 그것을 잡아가지고 통통 살이 오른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어. 알도 나왔어? 알도 삶아 먹었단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죠. 무엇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모세의 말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많이 거둔 사람의 만나는 모두 못 먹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자신들을 하나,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 인식하기보다는 노예로서 살아갔던 그 노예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라이프 스타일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내려놓지 못하는 거죠. 이것이 마치 우리를 먹여 살릴 것 같고 천국 보내줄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나를 보장해 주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리는 어떤 자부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어떤 기준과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소유 중에 냄새나고 벌레가 득실거리는 부정한 부분들은 없습니까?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을 빨리 제해야 합니다. 그것이 없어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목도하고 경험하고 그것을 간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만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 생명의 근원이 있음을 또 공급하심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